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계정은 구십삼 레벨 팔만 일천, 팔만 천 투력 디트 이신화 디트 소개하도록 할게요. 자, 네이트 탈퇴 완료, 카탈 완료, 아바타부터. 자, 아바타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일신화 전설 십삼 장판, 영웅 사십삼 장판 되어 있고, 아바타는 긴눈 가지고 있습니다. 긴눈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탈것 전설 중복 두 장 있고 보유효과에 일신화 전설 십구 장판에 영웅 사십사 장판. 어, 지금 보시면은 신화 알프 로 둘 가지고 있습니다. 공격 날 것입니다. 공격 날 것 이렇게 되어 있고 제법은 없고요. 자, 무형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칠 장판에 영웅 오십오 장판. 어, 무형은 파괴의 우아한 영광 가지고 있고요 지금. 자, 그리고 펫은 영웅 중복 없고 보유가에 영웅 사 장판, 그리고 영웅 사 장판이네요. 영웅, 영웅 사 장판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아이템 수집, 음, 보유효과는 오십구 퍼센트 천사십팔 개 완료되어 있고 공격력 사십사, 명중 오십팔, 어, 근접 명중 삼십삼, 치확 십팔, 치댐 육십오, 일댐 육십삼, 스댐 사십육, 모댐 삼십이, 근댐 삼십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디 패스 안 되어 있고 스텝업 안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룬은 적중 세 줄에 용맹 두 줄, 예리 한 줄이고 적중 한 줄만 영웅으로 되어 있고요. 손눈이 하나, 둘, 세 개, 잉그룬이 하나 희귀로 되어 있고, 어, 영웅 윗눈이 하나, 둘, 그리고 제라룬 하나, 에오룬 하나, 그리고 윗눈 희귀 하나, 이스룬 희귀 되어 있고, 어, 시겔룬은 하나, 둘, 셋, 네 개 희귀로 되어 있고요. 영웅 베오루크, 그리고 라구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트 강화는 적중 사 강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적중 사 강, 적중 사 강, 용맹 일 강이네요. 그리고 각인 공격력 삼에 명중 이십오 무려, 그리고 회피 육, 반모댐 육, 에이치피 칠백구십, 에이, 엠피가 구십 있고 공격력이 일, 명중이 일 이렇게 돼 있고, 특화 각인에는 적용효과 명중 오, 치확 사, 밭원댐 사, 반마댐 삼, 바치댐 삼, 넘어짐 저항 이, 그리고 모두에게 공오에 명중 이, 모댐 일, 원거리 회피 이, 밭원댐 삼, 공상세 일, 원거리 막기 이, 경추 사, 속박저항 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각인 그리고 특화 각인까지 보셨고 가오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구, 십이 안 되어 있어요. 참고로 요게 지금 안 되어 있는 상태게 하거든요. 팔, 구, 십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가오석. 자, 가오석 보시면은 상징 포인트에 빛 이십칠 네 번째, 그리고 세 번째 공허 이십삼, 두 번째 빛 삼십칠, 첫 번째 어둠 삼십육. 삼십육이 일단은 두 개고요. 나머지 두 개는 좀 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스킬 강화는 일반 고급 올 초월에 희귀는 초월이 안 되어 있고, 영웅 스킬은 철벽 수비 삼 강, 지면 파괴 사 강, 대지의 부름 사 강, 바람 가르기 사 강 되어 있고, 패시브는 정밀 타격 칠 강, 그리고 끌어오르는 피 칠 강, 주먹 벼림 육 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어, 봉인석은 십, 구, 십, 구, 구, 팔, 그리고 증폭의 레벨 오십 달성되어 있고요. 결속은 잘 되어 있습니다. 구 결속 명중, 그리고 치확 육 결속에 공격력 일 결속, 그리고 반모 육 결속에 스댐 일 결속 이렇게 되어 있고, 노 봉인석 기준, 음, 봉인석 안 먹은 상태에서 공격력 삼백삼십이에 명중 사백사십팔, 치확 칠십칠, 치댐 백육십이, 재감 오십이에 스댐 백 왔다 갔다 하네요. 스댐이 백육이었, 육이었습니다. 백육, 모뎀이 백이십, 근댐이 칠십칠, 방어력 스탯은 오백팔십삼, 치저 삼십일, 그리고 반모뎀 사십, 사십입니다. 반모뎀 사십, 공상세가 이십칠 나오고 상저가 오십삼, 그리고 엠피 회복이 사십칠에 아이템은 캐시 약세 팔칠팔입니다. 팔 공삼세공, 팔, 아, 칠 문장 공삼세공, 팔 완장 공삼세공, 그리고 베어울프 칠 강 공삼세공, 후긴 칠 강에 공속 구에 치확 이, 받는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감소 일, 공이에 방 사세공, 그리고 문인 칠 강 모뎀 삼에 일반 몬스터에 받는 데미지 감소 이, 명중 이에 세공은 공삼세공, 그리고 명중 브루치 팔 강에 명 일에 치뎀 이, 세공은 공삼에 방 이 세공 되어 있고 이속 세트 있고요.
자, 레긴 권감 육 강 공오에 치댐 팔, 평원투구 십이 강, 로키 갑바 육 강에 공속 삼, 상적 일, 그리고 황불장갑 육 강 M 회복 이, 광희 각반 육 강 M 회복 이, 그리고 레긴 신발 육 강 반모 맥스, 이미르 망토 삼 강 반모 맥스, 알부 정찰대 보조무기 사 강 공삼 세공, 그리고 발키리 전투 어, 목걸이 칠 강에 재감 이 세공, 귀속 유일하게 귀속이에요. 그리고 비도프 귀걸이 삼 강에 공이, 스카디 팔찌 이 강에 공이, 사파프 공삼, 그리고 천둥벨트 이 강에 공이 되어 있고, 무기도안 하나 있고요. 보랏빛 트렌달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 캐릭의 가격은 이백, 아, 삼백오십 흥정 가능이고 이신화입니다. 이신화. 이신화이고 삼백오십 흥정 가능. 디오알에이엔지에스 도랑스 칠칠칠로 연락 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딸 랄레.